약간 이거 무슨 약간 초코. 안 나네. 되게 달 줄 알았는데.
어제 안 해서 300개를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Egg potato 샌드위치인데 약간 햄버거 같아. 햄버거. 햄버거. Egg potato 햄버거. 사실 이거 한 메이커. 맛있어, 너무 맛있다.
근데 오랜만에 먹으니까 약간 진짜 살짝 치기가 있다. 아니 막 먹이더라. 아니 막 이렇게 밀어넣더라 내 입에.
근데 아까 그 안주
오늘 그 돼지갈비 먹고 전 2차로 닭똥집 왔습니다.
편집. 편집 안 했어.
오늘 퐁듀 막 나가는 날.
홍규.
닭똥집. 이거는 고추를 섞어줬나?
맞아요. 땡초를 섞었습니다.
이게
소주에 타서 먹습니다.
이런 걸 타면은 잘 안 취한대요. 그래서 이거를 약간 폭탄 같기도 하고.
자, 우리 다 같이 짠, 짠짠.
짠, 짠. 댓글 안 달아주셔도 돼요.
네. 또, 아, 이렇게. <laughs> 뭘 한다고? 맛있잖아. 그치?
이거
이 땡초랑 같이.
왜 그랬어?
맛있다니까. 응? 그 어릴 때 떡만 먹어봐봐, 그러면 딱 미식가로서.
내가 진짜 미식가거든요.
응.
이거 뭐지? 사장님, 젓가락 하나 주세요.
얘 있어, 얘 있어. 젓가락?
<laughs> 뭐 닭똥집이 유명하면 얼마나 유명했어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이렇게 땡초를 이렇게 섞어줘요. 땡초 딱 그 닭똥집이 너무 맛있어요.
응. 맛있게 앙. <laughs> 눈을 왜 끔찍거려? 몇 개? 올라 올라? 올라 올라?
그래서 막 이렇게 하거든요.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하거든요.
30대 돼서는 이렇게 막 모일 일이 없지.
이거 마시면 사귀는 거다. 살이 좀 올라와도 어때요, 맞죠? 또 빼면 되죠.
드세요.
그래서 깬다 깬다 확 깬다.
서영아, 다들 한 잔 드세요, 진로.
컨디션.
원샷하세요. 내일 시험도 보시는데. 아, 한 잔.
맛있네 이거 똥집. 닭똥집 되게 맛있어요 이거. 이게 땡초가 있으니까 이게 맞아.
느끼함을 잡아주지.
그리고 너무 지근거리잖아. 떡이 어떤 느낌이냐면 그냥 밀가루 떡이 아니라 딱 쌀이 딱 아삭아삭 씹히는.
뻥튀기 같은 뭔가.
제가 또 미식가 눈이 이뻐요? 이게 얼마짜리냐면요? <laughs> 손이 가.
언니 이제 여자친구가 뭐라고 하면 밑줄에서 아 와이라 이랬는가 봐.
손이 가요, 손이 가. 닭똥집에 손이 가요.
눈 눈 어디서 하였어요? 누군데? <laughs> 눈 어디서 하였어요?
Cheers.
왜 그래?
매우니까 땡초다. 아프니까 청춘이다. 매우니까 땡초다. 먹으니까 퐁듀다.
그치.
퐁듀는 오늘 나갔어요.
이거 지금
제주에 위가 작으신 분이 많아요. 닭발.
이거 그냥 자동적으로 발라지네.
맞나?
응.
자유야. 내가 잘 찍어놨잖아요.
맞아.
화장실 발라야 된다고? 발라야 되나? 닭발을 보여줘야 돼.
행복해. 너무 맛있다. 아니 떡이 왜 이렇게 맛있어 이거? 양념이 너무 맛있는데.
데려간다, 네가 데려간다 너.
차가 없어 못 가나, 길이 막혀 못 가나.
<laughs>
사이다.
명우 잘 먹는 것 같다. 이 떡볶이의 맛을 표현해 주세요.
또 보면 매콤하면서 약간 달짝지근해.
밀가
이 떡이 약간 녹아요. 떡이 보통은 떡이 되게 질기잖아요.
뻥튀기 같다.
땅땅하고 있는 거야.
질기거나 넘어가기 힘들거나.
이 떡이 녹아.
맛있게 먹어요.
음.
떡순이.
It tastes good. I'm so sexy, sexy, sexy. I'm so sexy, sexy, sexy. Oh, 이게 손이 유연하죠? 봐봐요, 봐봐요. 손이 그냥 이렇게랑 이렇게가 달라요. 봐봐요. 맞죠? 이렇게랑 이렇게 다르니까요. I'm so sexy, sexy, sexy.
말끔해졌다.
와, 잘한다. 길거리에서 웨이브. 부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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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릉. 섹시 웨이브 해주세요. 섹시 웨이브. 예. You're so sexy, sexy, sexy.
갑시다. 그랬어, 난 눈누난나. 난 나나나 내 시스나.